한강 수상 관광 콜택시 우리 오늘 취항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참 그동안 많은 어려움도 있었고 힘든 시간들 잘 견뎌내시고 준비 잘해서 앞으로 한강의 명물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 이종렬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 많은 노력이 있으셨고 또 우리 환경수자원위원회 이 자리에 참석하신 최영수 의원님 그리고 최홍식 의원님 이런 분들의 많은 물적 그리고 정신적 지원이 또 후원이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한강은 서울의 한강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한강을 넘어서 세계의 한강으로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한강을 방문하신 서울 시민과 국내 관광객들이 6,900만 명이 한강을 방문하셨습니다. 저희는 금년에는 7천만 명을 훨씬 뛰어넘을 그런 기대를 하고 있고 또 고무적인 것은 중국 관광객들을 비롯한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이 그리고 한강을 새로운 관광 명소로 인식하고 찾아주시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러한 시대에 우리 한강 관광 택시가 수상 택시가 그 시작을 다시 그 웅비를 펴고 한강의 명물로 거듭날 수 있게 돼서 정말 진심으로 기쁘고 또 한강사업 본부장 개인 입장에서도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곳 반포는 여러분들 아시는 바와 같이 세빛섬 그리고 반포 무지개분수 또 서래섬 관광자원이 충실하게 있습니다. 여기에 수상 택시가 또 하나의 시민들의 한강의 명물로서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그런 곳이 됐으면 하고 지금까지 이런 수상 택시 준비하고 노력해 주신 관계자분들 그리고 이종렬 회장님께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 그리고 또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 말씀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업무 협약서 체결식이 있겠습니다.